한껏 멋을 내고 밥을 먹으러 갑니다.
선상 파티.
이쁘죠? 이렇게 스카프.
쏘쏘.
딱이야. 응?
쏘쏘.
죽을래.
Let's go.
딱이지? 이쁘죠? 짠! 여기에요. 여기서 이제 저녁을 먹습니다.
이렇게 뭔가 오니까 신혼여행 같은데?
어, 완전. 아, 너무 근데 예쁘다. 요, 이거 이름이 뭐야? 응?
바토 파리지앵 디너 크루즈.
바토 파리지앵 디너 크루즈래요.
이게 여섯 시 십오 분께 있고 여덟 시 반께 있어.
어, 저희는 여섯 시 십오 분 거. 짠!
아, 스파클링 와인이구나.
맛있지? 맛있다.
음.
저는 salmon 했고요. 진홍 씨는 푸아그라 했어요. <laughs> 손 왜 이렇게 커?
Bon appétit.
<laughs>
Stand up, please, and come next to you and sit in the middle of the same chair. Yes?
이거?
One, two, three. Thank you so much. So it's not obligation to buy.
Thank you.
I come back and I love it, your, your scarf.
Uh-huh. Okay. <laughs> She just bought it.
Thank you.
It's Hermes?
Yes. <laughs> 어, 오늘 사자마자 게시하자마자 칭찬을 얻어버렸네.
<laughs>
근데 잘 샀다. 이쁘다.
어,
만족해. 어, 너무 분위기 좋다.
좋지.
근데 어두워지면 이쁠 것 같아. 그럼 여덟 시 타임 거 해야겠다.
근데 좀 너무 늦어가지고 열 시 넘어서 끝나가지고.
응. 해가 늦게 지니까.
음.
음. 아우, 밖에서 볼 때는 별로였는데 안에서 보니까 천국이네.
아예 다른 세계잖아.
응. 밖에서 볼 때는 어, 너무 오밀조밀해가지고 약간 포차 감성이다라고 얘기했거든요, 제가.
음.
<laughs> 근데 아, 안에서는 완전 좋아.
아니니까 뭐 귀족이야.
응. 그 설국열차의 일 등 칸이야. 푸아그라. 음. 음. 버터 같다.
음, 맛있어.
음.
음, 맛있다.
기분 좋아.
뭐라고?
기분 좋아.
응.
이렇게 열심히 찾아봤는데 자기가 점심에 너무 실망한 것 같아서 그랬어.
근데 좀 실망할 비주얼이긴 하잖아.
아, 그치. 나도 그럴 줄은 몰랐지.
응. 미안해.
아니야.
그 샌드위치 여파 때문에 그래.
맞아. 그건 솔직히 너무했어.
응, 그건 진짜 너무했어.
운동회에 그렇게 엄마가 싸줘도 다른 사람들이 욕하겠어.
<laughs> 그걸 어떻게 십육, 십육 유로로 팔지?
이만 오천 원이야.
프렌치 토스트는 맛있었어요.
그걸로 바꾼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 아직 리뷰가 좋은 거 봐서.
근데 그 메뉴가 없다고 사람들이 다 나가시더라고요. 배가 출발했어요. 와. 아, 진짜 좋다. 돈 많이 벌어와.
즐겨.
The most beautiful bridge in Paris, Alexander Tree.
음.
아, 어.
Alexander Tree Bridge.
와우.
Where you came from?
응?
코리아.
Korea.
South Korea?
Yes, <laughs> of course.
Uh, 안녕하세요.
<laughs> Oh, nice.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송아지, 송아지 고기라고 합니다. 근데 진짜 크다. 약간 그거 같아. 수플레 팬케이크 부풀려 놓은 것 같아. 근데 우리가 제일 처음인 것 같은데, 소 가는 게?
응.
<laughs> 우리 겁나 빨리 먹어. <laughs>
아니, 저기 막 썰고 있어.
좀 살짝 민망.
저기 먹고 있어.
아, 그래?
근데 동양 사람 같아.
아, <laughs> 역시.
생화.
생와. 신기한 맛이야. 약간 닭이랑 물이랑 중간 맛? 아닌가? 닭이랑 양?
특이하긴 하다.
음, 특이하다.
소 같으면서도 소가 아닌 것 같고.
음. 천천히 먹어, 자기. 즐겨야 된다며.
천천히 먹고 있어.
지금 너무 빨라.
두, 두, 두 번째 입이야.
너무 빨라. 반입 먹었어야지. 지금 두 번째 입까지 먹으면 어떡해. 우리 좀 그 파리지앵처럼 해보자. 천천히 음미를 좀 해봐. 자기 너무 급해. <laughs>
조용해졌으면 좋겠어.
진짜 여기저기 뽀뽀하는 사람들 진짜 많다.
금요일이잖아, 또.
아니, 나는 신기해. 그렇게 길에서 둘만, 두 사람의 눈빛만 교환하면서 그렇게 그 나머지 사람들은 안 보이고.
오랫동안.
어!
하루 종일 그러고 있잖아. 막 몇십 분 동안 그러고 있어.
그러고 있는 게 나는 너무 신기해. 공사하는 노트르담.
가슴이 아프네.
노트르담 성당.
사실 고기는 근데 식으면 질겨지는데.
그러니까 빨리 먹어.
<laughs> 그건 신기하다. 그럼 프랑스 사람들은 질겨지는 걸 감수하고 천천히 먹는 걸까?
그런 거겠지.
선상 식사는 꼭 해보는 걸 추천. 오, 오, 나름 잘 나왔어, 자기야.
어?
잘 나왔어.
이건 잘 나왔다.
진짜 잘 나왔어. 제 얼굴입니다. <laughs> 오, 잘 나왔는데? 마음에 들어. 사자. <laughs> 다 잘 나왔는데? 오, 괜찮다. 사진 퀄리티 괜찮은데? 예쁩니다.
이십오 유로면 얼마야? 사만 원이네.
Excuse me? Nice photo.
Thank you. Have a nice.
하나 샀습니다. 이십오 유로? 이십오 유로.
여행이니까 사지.
응.
You know,
한 바가지 샀어요.
Salt disease.
까꿍. <laughs> 염병. <laughs> 염병. Oh my god.
어, 병 떨어뜨린 줄 알았네.
어. 삐까.
<laughs> 줍줍.
가만 이제. 온 지 하루 잤는데 <laughs> 벌써부터 라면이 나왔어.
음.
<laughs> 벌써부터 컵누들 나왔고요. <laughs> 우동 나왔고요. 진짜 바게트 너무 맛있다.
음.
짱이다 이거. 와인을 일 층에서 깨먹어가지고 지금 또 사왔다는? 이건 얼마짜리 샀어?
오십.
아까 오 유로짜리 샀잖아.
열 배짜리 사봤어.
거짓말 치지 마. 바게트 진짜 맛있다. 음. 음.
맛있지? 맨빵인데. 자기 맨빵 안 좋아하잖아.
음. F 수혈 필요함. 역시 빵은 사자마자 먹어야 돼. 하루 종일 쇼핑한다고 지금 들고 다녀가지고.
아니, 파리 바게트 맛집 하니까 자꾸 <laughs> 파리 바게트 맛집만 나와.
<laughs>
<laughs> 아, 그렇네. 그 정도로 녹았구나.
응.
딱 좋게 녹았네. 음.
음.
I love it.
<laughs> 신나게 우동 부시고 넉다운 드심. 저기요, 아저씨.
예? 예? 나 지금 심취했어. 아이템.
어?
여기 어디야?
응? 여기 벽이지. 천장이지.
말해주면 안 돼?
어?
말해주면 안 돼? 말해줘.
여기 떨어지면 못 찾지.
아니, 아니 문이 있을 거야.
아, 일단 내가 내려갔다 와볼게.
여기 들어가면.
그러니까 내 혹시 바닥에 떨어졌나 봐.
아니, 바닥 아니야.
여기 찍혔겠네.
어머, 어떡해. 안주까지 주셨어. 미쳤나봐. 헉, 병도 너무 예뻐.
이거 비싼 거 같은데.
미쳤나봐. 어떡해. 와우! 어우.
소리 질러 으아차 한 번 더 참아볼게 으아하하 그냥 찾아서
이런 거 한다고, 이런 거. 이렇게 해서.
<laughs> 무서워.
이런다고. 잠이 깼어요. 새벽 네 시 불 꺼진 에펠탑입니다. 삼 일차 오늘 이거 여기 체크아웃하고 그 공항 근처에 있는 숙소로 이동합니다. 오늘은 핑쿠에용 핑크 자켓 이거 회사 갈 때도 입었었는데 짐을 최소화하기 위해 원피스에 똑같은 거. 어제 잃어버린 선글라스 대신 생로랑 선글라스를 꼈습니다. 저희 숙소 근처에 있는 식당에 왔어요. Small 커피, medium 커피.
대접.
<laughs> 진짜 커.
Enjoy your meal. Merci.
Merci. 에스카르고, 부르기뇽, onion soup. 한상, French 한상.
난.
오, 달팽이스.
진짜 커. 야. Yes? 오케이.
여기 독립문.
님, 오! 야. 갤러리 라파엘. 와. 그죠. 사람 진짜 많아요. 근데 이제 비주얼이 눈이 돌아가.
어.
와, 입체로 튀기신 거구나.
음. 그 따라해서 빨간.